안녕하십니까. 평택갑 홍기원 후보입니다. 존경하는 평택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22대 국회의원 선거 평택시갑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출마를 선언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곳 평택 지제역은 해뜨기 전 집을 나와 해지고 돌아오는 평택 시민의 삶의 애환을 품고 있는 곳입니다. 동시에 향후 평택 발전의 핵심 지역이기도 합니다. 평택은 세계 최고 수준의 삼성 반도체 공장과 KGM 고덕국제 신도시와 브레인시티 개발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GTX AC 노선 평택 연장 확정, 첨단 전략산업 반도체 특화단지 선정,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와 아주대학교 병원 유치 등 대한민국 성장의 중심 도시로 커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양적 성장을 뒷받침하려면 체계적인 발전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따라서 능력과 경험을 갖춘 정치인이 필요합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4년 연속 활동, 첨단 전략산업특위 간사, 예결위원회, 정보위원회, 운영위원회 위원, 민주당 원내 부대표, 정책위 상임부의장, 주거복지특별위원회 위원장 등 주요 직책을 맡으며 국회와 당에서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존경하는 평택 시민 여러분, 저는 지난 4년간 평택 시민과 국민만 바라보고 일하겠다는 마음으로 의정활동을 수행해 왔습니다. 평택 발전을 위한 7대 분야 발전 전략을 추진하여 평택 마스터 플랜을 완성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통발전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통행복 평택 시대를 열겠습니다. 철도 분야입니다. 평택의 최대 숙원 사업인 GTX AC 노선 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국토위 4년 활동을 하면서 AC 노선 연장에 주도적 역할을 했다고 자부합니다. 이제는 비용 부담과 사업 속도가 문제입니다. 평택 지제역 인근의 SRT 차량 기지와 본사를 유치하여 사업비 총액 중 지자체 부담을 줄이는 획기적 방안을 마련하고 신속 개통을 추진하겠습니다. 도로 분야입니다. 도로망은 도시의 혈관과 같습니다. 도로망 확충이 곧 경제 발전의 토대입니다. 부산 방향만 있는 남사 진위 IC에 서울 방향 진출입로를 신설하여 교통 불균형을 해소하겠습니다. 균형 발전 분야입니다. 신도시와 구도심의 물적, 인적, 인프라 교류를 통해 송탄 관광특구와 고덕국제신도시의 균형 발전을 이뤄내겠습니다.
지난달 국토부 교통영향평가 심의에서 두 도심을 잇는 지하차도 건설을 위한 토지 이용계획 변경의 안건이 수정 의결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사업 궤도에 오른 것입니다. 신구 도심 간 조화로운 균형 발전을 이뤄내겠습니다. 교통시설 랜드마크 건설 프로젝트입니다. 평택 지제역이 작년 3월 국토부 미래형 환승센터 시범사업 공모에서 최우수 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기차, 버스, 전동 킥보드, 도심 항공교통 등 모든 모빌리티 간 편리한 환승 체계를 구축하고 이용객 편의 개선, 경기 남부 교통허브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평택 시민 여러분, 저는 4년 전 민주당 불모지 이곳 평택에서 시민의 열망으로 민주당으로 12년 만에 승리했습니다. 이제는 평택갑을 민주당 텃밭, 민주당 옥토로 만들고 민주당 국회의원으로서 최초로 재선 국회의원이라는 새 역사를 쓰겠습니다. 누구나 꿈꿀 수 있는 도시 평택, 평택에 산다는 것만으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평택갑의 국회의원이 홍기원임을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